안녕하세요. 정산팀 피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휴카드팀 클로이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입은 옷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입은 룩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저는 평소에 좀 심플하고 약간 은은한데 좀 꾸안꾸 느낌이 나는 그런 옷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좀 무채색 계열을 좋아하는데 여름에는 너무 무채색이 좀 더워 보일 수 있으니까 약간 이런 여름 소재라든지 아니면 디테일 같은 면에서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룩을 입어보려고 했고요. 이런 여름 블라우스인데 소매에 포인트가 있다든지 아니면 이거 치마는 제가 약간 일주일에 한두 번 꼭 입는 <laughs> 교복템인데 이런 슬릿이 있어서 활동하기도 좀 편하고 디자인에 약간 디테일이 있는 그런 기본템 위주로 많이 사는 것 같습니다.
<laughs> 교복템인가요? 그 손가락도 한번 보시면은 반지가 엄청 예뻐요.
아, 손가락. <laughs> 좀 이렇게 심심해 볼 수 있을 룩이어가지고 이런 목걸이라든지 아니면 귀걸이나 반지를 좀 실버로 톤을 맞춰서 포인트를 주려고 해봤습니다.
근데 어, 근데 너무 완얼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셔가지고 계속 얼굴만 봤습니다.
아, 전, 전 약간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laughs> 오늘 처음 근데 오늘 입고 오신 룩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입은 룩의 포인트의 경우에는 통풍입니다. <laughs> 요즘에 이제 비도 많이 오고 날씨도 습해서 최대한 제가 비에 안 젖는 그런 반바지랑 샌들을 한번 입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풍에 좋은 망사 <laughs> 소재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네네, 이런 소재의 옷을 골라봤는데 제 옷의 포인트는 저희 오늘 한 목걸이인데 어머니 그 물품함에 있는 거를 제가 쓱
엄청 시원해 보여요. 음, 요즘 약간 이런 볼드한 목걸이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 유행이 돌고 도는 것 같습니다. 네.
준비해주신 그 두 번째 룩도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두 번째로 갖고 온 옷은 여기 이런 여름에 입기 좋은 약간 얇은 니트 소재의 가디건이랑 이런 플리츠 스커트 두 개 같이 가져와 봤는데요. 뭐 또 플리츠 스커트가 여름에 입으면 약간 하늘하늘하고 가벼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또 손이 잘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진짜 니트는 에어컨 아래서 입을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또 실내는 계속 추워가지고 요즘.
요 니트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사셨어요?
네. 어, 푸빌라 카드로 구입을 한 제품인데 또 신세계가 제가 또 자주 가는 지점이 강남점에 가면은 디자이너 브랜드들만 모여있는 층이 있어가지고 또 백화점이지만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어, 거기에서 또 카드 할인까지 야무지게 <laughs> 받아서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어, 맞아요. 저희 그 바로카드 같은 경우에는 또 신세계에서 이용을 하면 상품권 행사라던가 이런 거를 또 많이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상품권으로 payback 받는 게 좀 많아서 저도 은근 또 오프라인 쇼핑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네.
우선 저도 가방을 <laughs> 한번 먼저 이제 소개를 해보고 싶은데, 제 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보시다시피 넉넉한 사이즈의 잡동사니 같은 거를 다 넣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음, 네.
그래서 요거는 올해 초에 그 클로에에서 마이멜로디랑 같이 이제 콜라보를 해가지고 나온 가방인데, 토끼의 해라서 요 마이멜로디 캐릭터가 수 놓아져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요즘 마멜도 핫해가지고 저도.
아, 그쵸. 저도 근데 요거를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술 먹고 홧김에 약간 좀 포멀한 옷 갖고 와봤어요. 그래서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요게 랩 스커트예요. 그래서 제가 렉토라는 브랜드에서 이제 사가지고 매 여름 되게 어디서 샀냐고 질문을 많이 받는 그런 스커트 중에 하나고요. 포멀해 보이면서도 되게 얇아가지고 제가 매 여름마다 잘 입고 있는 그런 스커트입니다.
음.
또 신세계 강남점에 렉토 매장이 있어서 거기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아,
혹시 쓰고 계시는 향수가 어떤 향수인지 좀 궁금한데 어떤 브랜드의 향수인가요?
네. 네. 아, 저는 와서 깜짝 놀란 게 저랑 같은 브랜드의 지금 바이레도 향수를 쓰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가져온 향수도 바이레도의 발다프리크라는 향수인데 이거 하- 한번 뿌려보실래요?
네, 한번.
네. 이렇게 살짝 어떤 느낌이신 것 같아요?
오! 이거는 되게 열대 과일 같은 되게 달콤한 향기가 나고 올 여름에 요즘 시즌에 뿌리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향기입니다.
음, 맞아요. 뭔가 약간 꽃향 같기도 하면서 약간 비누향, 머스크 향이 살짝 나는데 또 엄청 흔한 느낌이 아니어서 저는 좀 손이 많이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제 향수를 또 <laughs> 소개를 해드리면 저도 바이레도의 모하비 고스트라는 향수예요.
소개해주세요. 음.
한번 뿌려보시죠.
어, 제가 이거 테스트를 해봤는데 둘이 약간 비슷하면서 좀 다른,
둘 다 약간 끝향은 되게 포근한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좀 더 약간 쿨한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얘는 약간 달달한 느낌이 더 강해가지고.
저는 이 바이레도 향수가 가진 이미지가 뭔가 도회적이고 조금 세련된 이미지가 있어서
바이레도의 전체적인 향수 자체가 약간 중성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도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보통 어디서 구매하시는 편이세요?
내돈내산해서 백화점에서 직접 구매를 하는 편인데, 제가 최근에 요거 컬리카드를 신규로 이제 발급을 받게 됐는데 이 컬리카드 뷰티컬리 결제가 되더라고요.
맞아요.
컬리에서 조금 좋은 혜택 받아가지고 향수를 하나 사고 싶은데 알아보니까 그다음에 뷰티컬리는 오 퍼센트 할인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사면은 제가 엄청 할인을 많이 받고 좀 비싼 향수잖아요. 그래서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걸로 컬리에서 구매해볼 예정입니다.
맞아요. 저도 오프라인에서 뭔가 시향해보고 나중에 막 쿠폰 같은 거 좀 먹여서 컬리에서 사면 되게 뭔가 이득으로 살 수 있어서 자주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 뷰티컬리가 되게 라인업이 좋아서 좀 되게 럭셔리 브랜드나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맞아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직장인룩 어떠셨나요?
신세계 푸빌라 카드랑 컬리카드 같이 요즘 바로카드 혜택도 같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희 바로카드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비씨카드 채널도 좋아요, 알림, 구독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laughs> 아, 이거 맨날 들고 다니는 <laughs> 가방인데 좀 무난하게 입었을 때도 되게 잘 어울리고, 아니면 또 이 가방 말고 가지고 온 다른 가방이 있는데 이런 느낌으로 좀 여름에 패턴이 들어간 가방을 쓰면 좀 더 시원해 보이고 가벼운 느낌이 들게 되는 것 같아요.
가방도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오, 이 가방 진짜 너무 패턴이 예쁜 것 같아요.
네. 네.